이제 거의 마무리. 스톤 엣지. 자, 그러면서 마무리 여기까지. 어, 보상 봅니다. 보상 봅니다. 라지 네 개, 사탕 여섯 개, 노멀 하나, 나이스. 자, 일단 스페셜은 없었고, 여러분, 나 오성에서 스페셜 먹어본 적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일곱 번 중에 스, 스페셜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일단 사탕 좀 여섯 개는 달달했습니다. 어... 볼 여섯, 열 개면 달달하지. 어, 마지막 레이드인데 추천 한 번씩만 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씨피. 마지막, 마지막, 씨피! 아! 오빠! 오빠! 아, 칠색조, 얘 오빠였어요? 어, 칠색조 오빠 너무 열받게 하시네요. 오빠? 아, 칠색조 오빠! 아, 나 진짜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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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오빠 씨피 나 너무 싫어. 칠색조 오빠네. 아, 씨. 거치, 아, 나 진짜 개 열받게 하시네, 진짜. 어. 오케이. 일단 잡아! 아, 칠색조 오빠 나왔어. 아. 자, 지금, Excellent. 자, 다시. 파인 먹여. 그레이트 꽂아보고. 하나. 자, 둘. 됐다. 다시. 파인 먹여. Excellent. 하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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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먹여. 내 잡으리라. 자, Excellent. 어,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가까이 있어. 바로 튀어나오고. 그래도 다시 먹여. 그래도 다시 먹여. Excellent. 응, excellent. 하나. 자, 둘까지 어제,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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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인데. 자, 다시 먹여. 파인 하나 남았다. 아, 파인으로 잡기 진짜 힘들구나. 응.
아, 공격할 때. 공격해. 오케이.
혹시 어디로 가세요?
저는 그냥 여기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아, 저 문학 안 가세요?
아, 문학이 뭐, 없죠?
아, 없는데 그냥 그냥 걸어가려고.
아, 아하.
같이 가시나 계시나 해서.
방송 쭉 이어갈 거라서. 예. 가보셨어요? 자, 가볼게요. 자, 네 발. 자, 이제는 파인 다 썼어요. 어쩔 수 없다. 일단 잡, 잡을게요. 잘 안 잡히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잘못 던졌다. 자, 그래도 인사드려야죠. 음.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원 맞추고. 세 발? 세 발이면 충분해요, 여러분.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말라고. 아, 공격 더럽게 안 하네, 진짜. 오케이. 하나. 자, 둘, 됐다, 이거. 아, 마지막에 또 힘들게 하네. 자, 두 발 남았는데. <laughs> 두 발 남았네. 됐어. 됐어. 요번에 잡았어. 자, 자, 쓰리. 다 됐다. 큰일 났다. 안 됐다. 얘 하늘로 갈 것 같아요. 아니, 오빠. 칠색조 오빠. 씨피 오빠. 아우, 씨. 캔디라도 세 개 주고 가셔야지. 어디 가세요, 오빠. 아, 진짜 칠색조 오빠 굉장히 불편하시네. 씨피부터 내가 알아봤어. 반발 남았어요, 여러분. 무조건 excellent 맞춰야 돼, 일단. 잠깐만, 내려와, 내려와. 무조건 excellent 맞춰야 돼요. 자, 기다려야 돼. 밀당이에요, 밀당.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급하게 던질 필요 없어. 어. 내려와, 내려와. 일단 내려와봐. 막볼이라서 아주 소중한 됐어. 최선을 다했어. 자, 카운트. 하나. 잘 가고. 오빠 잘 가고. 자, 칠색조 오빠 잘 가시고. 어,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어? 잘 가, 임마. 잘 가. 잘 가세요. 아이씨. 아, 진짜 불편하네. 아, 너무 열받아버리네. 아. 나 왜 마지막에 항상 놓치지?